아, 아. 아, 지금부터 뒷담화를 시작하겠다. 네, 제군들. 지금부터 뒷담화의 주제는 여기 바로 옆에 있는 육성재. 마치 침, 투명인간인 것처럼 취급하며 지금부터 뒷담화를 시작한다. 내가 먼저 시작하지. 어, 육성재는 잘 때마다 코를 골아가지고 굉장히 신경이 거슬린다. 나의 전두엽을 통해서 나의 뉴런들이 자극을 받기 때문에 그래서 벽을 때리곤 하지. 작년에는 내가 일 층에서 잘 때 발로 걷어찼다.
그렇다. 나도 할 말이 있다. 육성재를 볼 때마다 내 눈동자, 내 검은 동자가 항상 위로 향해 있어서 불편하다. 정말 짜증이 난다. 사실 나도 키가 고등학교 때까지 클 줄 알았다. 하지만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멈췄다. 하지만 육성재는 컸다.
형 이거 뒷담화 아닌데요?
짜증난다.
<laughs> 칭찬인데 칭찬.
아, 아, 이건 절대 칭찬이 아니다. 백팔십이라고 멋있는 줄 아나 본데 큰 착각이야.
아, 착각이야.
나는 키가 작아도 멋있는 걸 다 알아. 너의 어깨에 내 턱이 닿는 순간 나는 너에게 혐오감을 느껴. 알아들었나?
그렇지.
분명히 말하지만 키가 크다고 절대 멋있는 게 아니다.
아니야.
자기 자신이 멋있다고 자뻑하는 너 같은 놈에겐 분명한 응징이 가해질 거야. 너의 얼굴에 폼 클렌징을 퍼부어주지.
우, 우, 우. 그렇다. 또 할 말이 있다. 육성재, 맨날 화장 지우, 안 지우고 귀찮다고 물티슈로 지우는데 너 그러다 피부 훅 간다.
한 방에 훅 가는 수가 있다. 너의 피부는 잠시일 뿐 너도 곧 있으면 빨간 친구들이 너의 방문을 두드릴 게 분명해.
그렇다.
콧구멍부터 시작해서 이마, 인중, 그리고 눈 밑에 관자놀이, 그리고 턱주가리 쪽까지 모두 모두 번져오르겠지. 빨간 친구들은 절대 너를 쉽게 떠나지 않아. 너가 가- 떠나간다 해도 그들은 널 떠나지 않을 거지. 왜냐고? 나는 알고 있어. 넌 지금 이미 몸에 많다는 걸 얼굴로 많이 안 나왔을 뿐이야. 어? 걱정하지 마라. 곧 있으면 나온다. 너도 나처럼 곧 있으면 메이크업 하는데 이십 분 이상이 걸릴 게 분명하니까. 어? 지금부터 옆에 있는 임현식 군에게 뒷담화를 하겠다.
그렇다.
우리 세 군데를 한 명 더 늘리지. 자, 내가 먼저 시작하지. 자, 이 사람은 지금 투명인간. 임현식은 자기가 근육이 많다고 생각하나 본데 그건 큰 착각이야.
착각이야.
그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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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엔 근육이 많은 사람이 더 많아. 숨만 쉬어도 근육이 생긴다고 웃기지 마라. 분명히 고기만 먹으니까 붙는 거겠지. 하지만 나는 그러지 않지. 왜냐면 나는 식단 조절하고 영양을 위해서 야채를 많이 먹으니까. 그래서 얼굴이 이렇게 붙는 거겠지만, 그리고 하나 더 말할 게 있다. 네 피부도 오래 안 가.
맞다. 너 피부도 나의 피부처럼 될 것이야. 육성재처럼 곧 빨간 친구들이 어, 너에게로 다가갈 것이야.
현식이 형은 가슴이 너무 커.
자, 이거 하나 짚고 넘어가겠는데 가슴 크다고 멋있는 거 아니야. 가슴이 크면 맞는 옷이 없어. 다 제작해야 된다고. 저번에 입을 때 분명히 느꼈겠지. 너한테 맞는 옷 따윈 절대 없어.
없어.
절대 없어.
없어.
제작하지 않으면 넌 옷을 입을 수가 없어.
네버 없어.
알아들었나?
절대
자, 그리고 하나 더 말하겠는데 키가 작으면 멋이 없어.
없어.
나 정도는 돼야지.
네버.
적당히 적당히 크고 작고 적당해야 돼, 뭐든지. 하지만 너는 근육이 너무 많아서 무서워서 더 이상 못하겠다. 맞을 것 같아. 뒷담화 은광으로 넘어가겠다.
넘어가겠다.
넘어가겠다. 준비됐나?
준비됐다.
준비됐나? 이제 하고 싶은 말 해보지.
자, 은광이 형은 어, 키가 많이 작지. 털도 많고 그리고 하나도 웃기지 않아.
이렇게 듬뜨면 안 되지. 내가 지금부터 제대로 설명해주겠다. 우리 은광이 형은 굉장히 키가 작은 땅꼬마 역할을 맡고 있지. 사실 무릎을 접고 있다는 소리가 있는데 무릎으로 걷고 있다는 설이 있어. 그렇지만 난 절대 믿지 않아. 왜냐고 지금 이렇게 들어 올리고 있어. 사실이 아니는 모르... 공중부양을 하고 있다. 굉장히 멋져. 그리고 또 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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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털. 내가 비유하자면 블랙홀. 빨려 들어가면 다시 나올 수가 없어. 내가 전에 겪은 본 게 있어. 모기가 <laughs> 모기가 다리를 물었다. 밖으로 빠져나오질 못했어, 모기. 검은 넝쿨 숲에 갇혀서 바둥바둥거리더군. 그리고 한 가지 말해주겠는데 자기 자신이 저기서 제일 잘생겼다 생각하는 인물 중 하나야. 절대 네버. 아, 카리스마 넘치는군. 그리고 눈에 다래끼 평생 안 없어질 거야. <laughs> 정일훈의 뒷담화를 시작하마. 들으니까 들으면 기분 나빠할 게 뻔하니까 조용히 하도록 하지.
그렇지.
그렇지. 정일훈 일단 표정부터 시작하겠다.
<laughs> 비슷해.
비슷한가 정일훈. Best is your Timberland.
뒤에 댄서분들 웃고 있다. 찍어 찍어. 뒤에 댄서분들 닮았다고 웃고 있어. 나 닮았어? 팀벌랜. 다 허세야. 뭐라고? 허세. 뭐라고?
허세.
그는 허세야. 허세 덩어리. 마치 암적인 존재. 팀벌랜. 난 닮았어. 사진 찍을 때 옛날엔 이렇게 찍었지. 웃을 때도 이렇게 웃는다. 항상. 그리고 마음에 안 드는 게 하나 있는데 머리 샵 가서 머리 할 때 이런 표정 짓지 마. 이러고 이러고 머리 받지 말라고. 어. 분명히 이걸 안다면 정일훈이 분명히 삐질 게 뻔해. 하지만 어쩔 수가 없다.
음, 음, 음.
다시 정일훈 팀벌랜. 닮았다. 닮았어. 처음 시작할 때도 늘 이래. 누나는 베스트 팀벌랜. 눈안 눈은 안 밝혀. 눈 안 밝힐게요. 닮았지. 임현식 웃지마. 너도 따라할 수 있어. 임현식 닮았다. 지금까지 지금까지 즐거웠던 뒷담화는 여기서 접도록 하고 내가 또 뒷담화 이 탄을 올리겠다.